지금 세계 과학계가 조용히 술렁이고 있습니다.
I'm Timothy Wirth, tech editor at Mashable. We're here at Samsung's first
사십 년간 쓰이던 교과서 한 문장이 대한민국 앞에서 수정됐기 때문입니다. 내가 틀렸습니다. 칠십칠 세 독일 석학의 고백이 CES 현장을 멈춰 세웠죠. 세계 석학들이 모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I'm Timothy Wirth, tech editor at Mashable. We're here at Samsung's first look event where they're showing off all their flashy new display technology.
아시아는 원천 기술이 약하고 이론을 넘을 수 없다고.
There's some really cool devices here, and we're gonna walk around and show you what's new.
하지만 모두가 포기할 때 대한민국 연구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This is a transparent micro L E D display. I'm Timothy Wirth, tech editor at Mashable.
설날에도 추석에도 오만 번 실패해도 다시 시도했습니다.
We're here at Samsung.
그 결과 육십칠 퍼센트 신축에도 팔 케이를 유지하는 화면이 탄생했습니다. 아무도 손 내밀지 않던 불가능을 붙잡은 대한민국. 그 선택이 세계의 기준으로 돌아온 그 충격적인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로렌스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응용물리학 박사학위를 받은 뒤 엠아이티 미디어랩에서 십이 년간 디스플레이 기술을 연구했습니다. 지난 일월 육일, 저는 CES 이천이십육 국제기술검증위원으로 라스베이거스 컨벤션 센터 중앙홀에 들어섰습니다. 검증 대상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공개한 신축형 스크린 기술이었죠. 사실 저는 이미 결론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십이만 명이 모인 거대한 홀 안에서 저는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의 에른스트 바일러 교수를 발견했습니다. 칠십칠 세의 그는 디스플레이 물리학계에서 살아있는 전설이었습니다. 사십 년간 전 세계 칠백여 개 대학에서 사용되는 교과서 현대 디스플레이 물리학의 저자였죠. 그 책 이백칠십삼 페이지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한국은 생산 속도와 응용력에서 뛰어나지만 원천 이론에서는 여전히 서구권에 의존한다. 저 역시 그 문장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에른스트 교수가 삼성 부스 앞에 멈춰섰습니다. 검증 장비를 든 그의 표정에서 저는 묘한 확신을 읽었어요. 백오십 센티미터 크기의 스크린 앞에서 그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결과는 이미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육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난다는 화면, 그러면서도 팔 케이 해상도를 유지한다는 주장은 물리 법칙상 불가능했습니다. 픽셀 밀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려면 소재의 탄성 한계를 넘어야 하는데 현존하는 어떤 물질도 그 조건을 충족시킬 수 없었죠. 저는 노트북을 열어 사전 검토 자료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삼성이 제출한 구십칠 페이지 분량의 기술 문서였어요. 신축성 유기 반도체층, 마이크로 엘이디 array, 자가복원 전극 구조라는 용어들이 빼곡했습니다. 하지만 핵심 원리에 대한 설명은 여전히 모호했습니다. 저는 동료 검증위원인 스탠포드 출신 재료공학자 제임스 첸에게 물었습니다. 자네 생각은 어때?
그는 고개를 저으며 답했어요. 마케팅용 프로토타입일 겁니다. 실제 양산은 불가능하죠. 중앙 무대 조명이 켜지자 십이만 관람객의 시선이 일제히 삼성 부스로 쏠렸습니다. 씨엔엔과 비비씨를 포함한 예순일곱 개 언론사 카메라가 실시간 중계를 준비했어요. 저는 검증 체크리스트를 펼쳤습니다. 항목 일 번, 물리적 확장성 검증. 항목 이 번, 해상도 유지율 측정. 항목 삼 번, 장기 내구성 테스트. 각 항목마다 합격 기준이 명시되어 있었죠. 에른스트 교수는 독일제 정밀 현미경을 설치하며 저에게 말했습니다. 사십 년간 이 분야를 연구했지만 아시아 기업이 원천 기술에서 유럽을 앞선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일본 전자산업협회 기술고문 사토 케니치가 우리 옆에 섰습니다. 육십일 세의 그는 소니와 파나소닉에서 삼십 년간 디스플레이 개발을 주도했던 인물이었어요. 그의 손에는 일본산 분광계가 들려 있었습니다. 정밀 측정은 여전히 우리가 최고입니다. 사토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묻어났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검증자가 아니라 판결자였다는 것을요. 이미 결론을 내리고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무대 위로 박도현 전무가 올라왔습니다. 오십사 세의 그는 삼성디스플레이 연구개발 총괄 책임자였어요. 아이엠에프 시절 아르바이트로 등록금을 벌며 공부했다는 이력이 업계에 알려져 있었죠. 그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천팔십구 일의 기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홀 전체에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저는 초시계를 켰어요. 과학적 검증은 정확한 시간 기록에서 시작되니까요. 사토가 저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일본 도쿄 정밀계기연구소에서 제작한 분광 분석기가 들려 있었어요. 삼십 년간 소니 디스플레이 연구소를 이끌었던 그는 일본 기술의 정밀함에 대한 자부심으로 가득했습니다. 늘어나는 화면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사토의 목소리에는 조롱이 섞여 있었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픽셀이 육십칠 퍼센트나 늘어나면서도 해상도를 유지한다는 건 재료공학의 기본 법칙을 위반하는 주장이었으니까요. 에른스트 교수가 삼성 부스 앞 의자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속임수는 오래 못 갑니다. 그의 표정에서 저는 확신을 읽었어요. 사십 년간 칠백여 개 대학 강단에서 가르쳐온 이론이 단 하루 만에 무너질 리 없다는 확신이었죠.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엠아이티 미디어랩에서 십이 년간 신축성 소재를 연구했지만 픽셀 밀도를 유지하면서 화면을 늘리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으니까요. 십이만 관람객이 지켜보는 가운데 무대 조명이 밝아졌습니다. 박도현 전무가 마이크를 잡았어요. 시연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가 잠시 숨을 고르더니 천천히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게 될 기술은 천팔십구 일간의 실패 끝에 만들어졌습니다.
홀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노트북에 타이머를 켰어요. 과학적 검증은 정확한 시간 측정에서 시작되니까요. 사토가 작게 웃었습니다. 실패 횟수로 기술을 증명할 순 없습니다. 그의 말에 옆에 있던 독일 칼스루에 공과대학의 헬무트 슈미트 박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육십칠 세의 그는 유럽 반도체 연구소에서 삼십 년간 소재 분석을 담당했던 전문가였죠. 물리 법칙은 노력으로 극복되지 않습니다. 헬무트의 말에 저는 속으로 동의했습니다. 아무리 많은 시도를 해도 불가능한 건 불가능한 법이니까요. 박도현 전무가 무대 중앙으로 걸어갔습니다. 그의 뒤로 백오십 센티미터 크기의 스크린이 보였어요. 얇은 필름처럼 보이는 화면 위로 팔 케이 해상도의 산악 풍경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지금부터 이 화면을 육십칠 퍼센트 확장하겠습니다. 박 전무의 손이 스크린 양 끝을 잡았죠. 저는 초시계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삼 분 십칠 초였어요. 천천히 화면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백오십 센티미터가 백칠십 센티미터로, 다시 백구십 센티미터로 확장됐죠. 저는 눈을 가늘게 뜨고 화면을 관찰했습니다. 픽셀이 흐려지거나 왜곡되는 신호를 찾기 위해서였어요. 에른스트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사토도 분광 분석기를 들고 따라갔죠. 이백십 센티미터, 이백삼십 센티미터, 마침내 이백오십 센티미터에서 화면이 멈췄습니다. 홀 전체가 숨을 죽였습니다. 십이만 명의 시선이 화면에 고정됐어요. 산악 풍경은 여전히 선명했습니다. 바위의 질감, 나무잎의 결, 하늘의 구름까지 팔 케이 해상도 그대로였죠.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육십칠 퍼센트 확장 후에도 화질이 무너지지 않다니요. 에른스트 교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사토는 분광분석기를 화면에 가까이 댔어요. 측정값이 나오기까지 칠 초가 걸렸습니다. 잠깐, 다시 한번 늘려보세요. 에른스트 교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박도현 전무가 고개를 끄덕이며 화면을 다시 원래 크기로 줄였다가 재차 확장했어요. 똑같은 결과였습니다. 이백오십 센티미터에서도 픽셀은 무너지지 않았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엠아이티에서 배운 재료역학 이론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현상이었으니까요. 씨엔엔 카메라가 화면을 클로즈업했습니다. 전 세계가 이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삼성 디스플레이 부스 앞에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에른스트 교수는 독일제 전자현미경을 꺼내 화면 표면을 직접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오만 배율로 확대된 픽셀 구조가 스크린에 나타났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보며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죠. 픽셀 간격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백오십 센티미터 상태에서나 이백오십 센티미터 상태에서나 픽셀 밀도는 동일했어요. 사토가 일본제 계측기로 교차 검증에 나섰습니다. 도쿄 정밀계기연구소에서 제작한 그 장비는 나노미터 단위까지 측정 가능한 최첨단 기기였어요.
측정 결과가 나오기까지 이십 초가 걸렸습니다. 홀 전체가 정적에 휩싸였죠. 십이만 관람객이 숨소리조차 내지 않았습니다. 씨엔엔과 비비씨 카메라 육십칠 대가 사토의 손을 클로즈업했어요. 사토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계측기 화면에 나타난 수치는 오차율 영 점 영영영일이 퍼센트였어요. 물리적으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수치였죠. 저는 노트북에 그 값을 기록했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칠 분 삼십구 초, 첫 번째 검증 통과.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을 거두지 못했어요. 단 한 번의 측정만으로 기술을 입증할 순 없었으니까요. 에른스트 교수가 다시 측정을 요청했습니다. 화면을 오 회 연속으로 늘렸다 줄여보십시오. 박도현 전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화면이 반복적으로 확장과 수축을 반복했습니다. 백오십 센티미터에서 이백오십 센티미터로, 다시 백오십 센티미터로 총 오 회 반복됐죠. 매번 측정값은 동일했습니다. 오차율 영 점 영영영일이 퍼센트 이내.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헬무트 박사가 독일 칼스루에 연구소에서 가져온 응력 측정기를 꺼냈습니다. 화면 소재에 가해지는 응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장비였어요. 정상적인 소재라면 육십칠 퍼센트 확장 시 응력이 임계점을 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측정 결과는 달랐죠. 응력 분산이 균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마치 화면 전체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였습니다. 저는 엠아이티 시절 지도교수였던 제임스 윌슨 박사에게 배운 이론을 떠올렸습니다. 신축성 디스플레이의 한계는 소재가 아니라 픽셀 구조에 있다. 하지만 지금 제 앞에 있는 화면은 그 이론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었어요. 픽셀이 늘어나면서도 간격을 유지한다는 건 기존 물리학으로는 설명 불가능한 현상이었죠. 박도현 전무가 무대 위에서 말했습니다. 추가 검증을 원하시면 얼마든지 해주십시오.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에른스트 교수와 사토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에서 저는 동요를 읽었죠. 사십 년간 확신했던 이론이 흔들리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씨엔엔 기자가 마이크를 들고 무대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교수님, 현재 측정 결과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에른스트 교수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저 화면만 응시할 뿐이었죠. 저 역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하버드에서 배운 이론, 엠아이티에서 연구한 십이 년의 경험이 단 칠 초 만에 무너지고 있었으니까요. 홀 안에 십이만 관람객이 숨죽이며 우리의 반응을 기다렸습니다. 사토가 다시 한번 일본제 계측기를 화면에 가까이 댔습니다. 저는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봤어요. 삼십 년간 손이 연구소를 이끌며 쌓아온 자신감이 흔들리고 있었죠. 측정 버튼을 누른 뒤 결과가 나오기까지 이십 초가 걸렸습니다.
홀 전체가 정적에 휩싸였어요. 십이만 관람객이 일제히 숨을 죽였죠. 화면에 나타난 수치는 오차율 영 점 영영영일일 퍼센트였습니다. 이전 측정보다 더 정밀한 값이었어요. 사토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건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그가 중얼거렸죠. 저는 그 말에 공감했습니다. 물리 법칙상 픽셀이 육십칠 퍼센트 늘어나면 밀도가 떨어져야 했으니까요. 에른스트 교수가 독일제 장비를 다시 설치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대학 연구소에서 가져온 레이저 간섭계였어요. 빛의 파장 변화를 측정해 소재의 변형을 나노미터 단위로 분석하는 장비였죠. 그가 화면 중앙에 레이저를 쏘기 시작했습니다. 녹색 빛줄기가 화면을 가로지르며 데이터를 수집했어요. 측정이 진행되는 이십 초 동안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씨엔엔 기자들조차 카메라 셔터 소리를 죽였어요. 저는 초시계를 멈췄습니다. 오전 열 시 삼십이 분 십오 초. 검증 시작 후 팔 분 오십팔 초가 흐른 시점이었죠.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이 기술이 진짜라면 디스플레이 산업의 모든 이론서를 다시 써야 했으니까요. 레이저 간섭계 화면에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소재 변형률 영 점 영영영영구 퍼센트. 에른스트 교수가 측정값을 세 번 확인했어요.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칠십칠 세 노학자가 사십 년간 확신했던 이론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저는 그의 표정에서 충격과 초조함을 동시에 읽었습니다. 헬무트 박사가 독일 연방물리기술연구소에서 인증받은 응력 분석기를 꺼냈습니다. 화면 전체의 응력 분포를 삼 차원으로 시각화하는 장비였어요. 측정이 시작되자 스크린에 컬러 맵이 나타났습니다. 빨간색은 고응력, 파란색은 저응력을 의미했죠. 정상적인 신축성 소재라면 화면 가장자리에 빨간색이 집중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화면은 전체가 균일한 녹색이었습니다. 응력이 완벽하게 분산되고 있다는 의미였어요. 헬무트 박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재료공학 교과서를 다시 써야겠군요. 그의 말에 주변에 있던 검증위원들이 술렁였죠. 저 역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엠아이티에서 십이 년간 연구하며 불가능하다고 배운 기술이 제 눈앞에서 작동하고 있었으니까요. 박도현 전무가 무대 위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추가 검증이 필요하시면 독일제든 일본제든 미국제든 어떤 장비라도 사용하십시오. 그의 목소리에는 떨림이 없었어요. 오히려 담담했죠. 에른스트 교수와 사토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에서 저는 당혹감을 읽었어요. 사십 년간 가르쳐온 교과서 이백칠십삼 페이지의 문장이 단 한 번의 시연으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박도현 전무가 무대 옆 테이블에서 두꺼운 파일을 꺼냈습니다. 검은색 표지에는 실패 기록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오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어요. 그가 파일을 펼치자 수천 장의 문서가 쏟아져 나왔죠. 저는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각 페이지마다 날짜와 실패 원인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설날 당일입니다. 박 전무의 목소리가 홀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픽셀 간격 유지 실패. 삼백이십칠 번째 시도였습니다. 그가 다음 페이지를 넘겼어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 추석 연휴 첫날. 소재 응력 분산 실패. 천팔백사십이 번째 시도. 저는 그 기록들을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에른스트 교수가 무대 가까이 다가가 파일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연구원 김태훈의 딸 돌잔치 날이라는 메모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날도 실험은 계속됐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연구원 이수진의 어머니 칠순 잔치날. 역시 실패 기록만 남아있었습니다. 에른스트 교수의 손이 떨렸어요. 박도현 전무가 계속 말했습니다. 총 천팔십구 일간 오만 장의 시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잠시 멈췄어요. 포기한 날을 찾는 게 더 빨랐을 겁니다. 홀 안이 숙연해졌습니다. 십이만 관람객이 일제히 침묵했죠. 씨엔엔 기자들조차 카메라를 내렸어요. 저는 파일 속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 새벽 세 시에 찍힌 연구실 풍경이었어요. 열두 명의 연구원이 책상에 엎드려 자고 있었죠. 그 옆 화이트보드에는 사천이백삼십칠 번째 실패, 내일 다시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었습니다. 사토가 파일을 넘기다 한 페이지에서 멈췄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 기록이었어요. 소재 배합 삼천칠백팔십이 번째 변경. 탄성계수 영 점 영영삼 증가. 여전히 목표치 미달. 그 아래 작은 글씨로 박민수 연구원, 아들 졸업식 불참이라고 적혀 있었죠. 사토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박도현 전무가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기록이었어요. 오만 번째 시도 성공. 그 한 줄 아래 열두 명의 서명이 있었죠. 김태훈, 이수진, 박민수를 포함한 연구원들의 이름이었습니다. 박 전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기술은 천재가 만든 게 아닙니다. 아이엠에프 시절 아르바이트로 등록금을 내던 세대가 만들었습니다. 에른스트 교수가 파일을 덮었습니다. 그의 눈가가 붉어졌어요. 저 역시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엠아이티에서 십이 년간 연구하며 수백 번의 실패를 경험했지만 오만 번의 실패를 견뎌낸 사람들은 처음 봤으니까요. 홀 전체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십이만 관람객이 숨죽이며 무대를 바라봤어요. 에른스트 교수가 무대 앞 의자에 앉았습니다. 칠십칠 세 노학자의 어깨가 축 처졌어요. 저는 그의 옆자리에 앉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교수님, 괜찮으십니까?
그는 대답 없이 허공을 바라봤죠. 사십 년간 칠백여 개 대학 강단에서 가르쳐온 이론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동양은 원천이 약하다. 에른스트 교수가 작게 중얼거렸어요. 저는 그 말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쓴 교과서 이백칠십삼 페이지에 나오는 문장이었죠. 전 세계 물리학도들이 그 문장을 외우며 공부했습니다. 저 역시 하버드 시절 그 교과서로 배웠어요. 하지만 지금 제 눈앞의 현실은 그 문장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었습니다. 사토가 일본제 계측기를 가방에 넣으며 말했습니다. 정밀은 일본이라고 믿었는데요. 그의 목소리에서 자신감이 사라졌어요. 삼십 년간 손이 연구소를 이끌며 쌓아온 확신이 흔들리고 있었죠. 저는 그를 이해했습니다. 저 역시 엠아이티에서 십이 년간 연구하며 신축성 디스플레이의 한계를 확신했었으니까요. 박도현 전무가 무대에서 내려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가 에른스트 교수 앞에 섰어요. 교수님의 교과서로 공부했습니다. 박 전무가 조용히 말했죠. 이백칠십삼 페이지 문장을 읽고 분했습니다. 그래서 천팔십구 일을 버텼습니다. 에른스트 교수가 고개를 들었어요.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검증이 아니었어요. 세대 간의 대화였죠. 교과서를 쓴 세대와 교과서를 뒤집은 세대의 만남이었습니다. 에른스트 교수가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내가 틀렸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렸죠. 홀 전체가 그 한마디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씨엔엔 카메라 육십칠 대가 에른스트 교수를 클로즈업했습니다. 십이만 관람객이 숨죽이며 그를 바라봤어요. 에른스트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가 박도현 전무를 향해 고개를 숙였죠. 사십 년간 가르쳐온 이론이 오늘 무너졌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며 가슴이 뭉클했어요. 헬무트 박사가 독일제 장비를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칼스루에 연구소로 돌아가면 교재를 수정해야겠습니다. 그의 말에 주변 검증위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 역시 엠아이티 미디어랩으로 돌아가 연구 방향을 재검토해야 했죠. 십이 년간 불가능하다고 확신했던 기술이 가능해진 순간이었으니까요. 사토가 분광분석기를 내려놓으며 박도현 전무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박 전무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만 번 실패해도 오만 첫 번째를 시도했습니다. 그의 말에 홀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십이만 관람객이 일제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박수 소리가 오 분간 이어졌죠. 에른스트 교수가 무대 위로 올라갔습니다. 씨엔엔 생중계가 진행 중이었어요. 전 세계 예순일곱 개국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죠. 그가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칠십칠 세 노학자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저는 무대 아래에서 그를 올려다봤습니다. 사십 년간 강단에 섰습니다. 에른스트 교수의 목소리가 홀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칠백여 개 대학에서 제 교과서로 공부한 학생이 수십만 명입니다. 그가 잠시 숨을 고르더니 계속했죠. 오늘 그 교과서 이백칠십삼 페이지 문장이 틀렸음을 인정합니다. 홀 안이 숙연해졌습니다. 교수가 가슴에 달린 훈장을 천천히 떼어냈습니다. 독일 연방공화국 공로훈장이었어요. 디스플레이 물리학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이천십오 년 받은 훈장이었죠. 그가 훈장을 무대 테이블 위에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이 훈장은 과거의 업적입니다. 하지만 과학은 과거에 머물러선 안 됩니다. 박도현 전무가 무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에른스트 교수가 그의 손을 잡았어요. 세계의 기준은 여기 있습니다. 교수의 목소리가 떨렸죠. 십이만 관람객이 일제히 박수를 쳤습니다. 박수 소리가 삼 분간 이어졌어요. 씨엔엔 카메라가 두 사람의 악수를 클로즈업했죠. 저는 무대 아래에서 그 장면을 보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엠아이티에서 십이 년간 연구하며 수백 번의 실패를 경험했지만 실패를 인정하는 용기는 배우지 못했어요. 에른스트 교수는 칠십칠 세의 나이에 자신의 이론이 틀렸음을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과학자로서 최고의 겸손이었죠. 사토가 무대 옆에서 박도현 전무에게 다가갔습니다. 기술 자료를 공유해 주시겠습니까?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삼십 년간 손이 연구소를 이끌며 쌓아온 자존심을 내려놓은 순간이었죠. 박 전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과학은 경쟁이 아니라 협력입니다. 헬무트 박사가 독일 칼스루에 연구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교재 수정을 시작하십시오. 그의 목소리에서 저는 존경심을 읽었어요. 육십칠 세 재료공학 전문가가 한국 기술 앞에 무릎을 꿇은 순간이었죠. 저 역시 엠아이티 지도교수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신축성 디스플레이 연구 방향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비비씨 기자가 마이크를 들고 에른스트 교수에게 물었습니다. 교과서를 언제 수정하시겠습니까? 교수가 즉시 대답했어요. 다음 학기 시작 전까지 완료하겠습니다. 그의 말에 홀 안이 다시 박수로 가득 찼죠. 저는 그 박수 소리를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과학자는 틀렸을 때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씨엔엔 앵커가 생중계 중 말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사십 년 이론이 단 칠 초 만에 바뀌었습니다. 전 세계 예순일곱 개국이 이 장면을 지켜봤어요. 저는 하버드 동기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죠. 라스베이거스에서 과학사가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 삼 개월이 흘렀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 강의실에 서 있었어요. 에른스트 교수의 초청으로 특강을 하러 온 것이었죠. 이백 명의 학생이 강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엠아이티에서 준비한 자료를 펼치며 말했어요.
오늘은 CES 이천이십육에서 목격한 기술 혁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에른스트 교수가 강의실 뒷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약속대로 교과서 이백칠십삼 페이지를 수정했어요. 한국은 생산 속도와 응용력뿐 아니라 원천 기술에서도 세계를 선도한다로 바뀌었죠. 새 교과서는 이미 전 세계 오백여 개 대학에 배포됐습니다. 저는 그 문장을 슬라이드에 띄우며 학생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이 배우러 가야 할 곳이 바뀌었습니다. 제 말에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물었죠. 교수님, 한국 기술이 왜 성공했다고 보십니까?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천팔십구 일의 실패 기록, 오만 번의 시도, 설날과 추석을 포기한 연구원들이 떠올랐어요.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대답했죠. 박도현 전무와 연구팀은 오만 번 실패해도 오만 첫 번째를 시도했습니다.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씨이에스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여줬습니다. 실패 기록이 담긴 검은 파일, 새벽 세 시 연구실 풍경, 화이트보드에 적힌 내일 다시라는 문구들이었죠. 에른스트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나 앞으로 나왔습니다. 로렌스 교수 말이 맞습니다. 그가 학생들을 향해 말했어요. 제가 사십 년간 틀렸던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다. 원천 기술은 천재가 만드는 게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만듭니다. 학생들이 박수를 쳤죠. 강의가 끝난 뒤 한 학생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교수님, 저도 한국에서 공부하고 싶습니다. 이십삼 세 독일 청년이었어요. 저는 그에게 삼성 디스플레이 인턴십 프로그램을 소개했죠. 내년 여름 모집이 시작됩니다. 지원해보세요. 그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저는 엠아이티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생각했습니다. CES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기술 전시회가 아니었어요. 세대 교체의 현장이었죠. 교과서를 쓴 세대가 물러나고 교과서를 다시 쓰는 세대가 등장한 순간이었습니다. 저 역시 그 변화의 일부가 되어야 했어요. 이건 당신들 세대가 만든 결과입니다. 제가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했던 마지막 말이 떠올랐어요. 아이엠에프 시절 아르바이트로 등록금을 내며 공부했던 세대, 설날과 추석을 연구실에서 보낸 세대, 오만 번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은 세대. 그들이 만든 기술이 이제 세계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여러분께서 젊은 시절 허리 휘도록 일하며 키워낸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가 배우러 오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댓글로 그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